왜 당신의 패키지가 항상 늦게 도착하는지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배달하는 게임입니다. Extreme Delivery. 야, 접니다. 안녕하세요. 머리가 있었네요. 아무튼 제가 배달해야 될 물건은 <laughs> 이건데요. 안 떨어져요. 중심 잡기의 신이고요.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게임류를 상당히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주 수월하게 배달을 완료할 느낌이 오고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내 가방 집어봐. 안 됩니다. 아니 뭐 가방에 없어진 건 정도야 괜찮죠. 아, 여기로 가서 아, 이렇게? 뭐 어려울 거 한 개도 없네, 그죠? 바로 그냥 로켓 배송 들어갑니다, 고객님. 여기 이거 조심해야 돼. 점프 잘하고, 그치? 오케이, 난이도 상당히 야, 이러면 잠깐만, 이게 뭐야? 야, 이러면 배달하는 게 없잖아. 이러면 야, 저 왜 저래? 오, <laughs> 이거 뭐야? 아, 저기 들어가면은 점프력이 상승했다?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오케이. 근데 어디로 가야 되죠, 이제? 저기로 점프해야 되나? 헛!
안 하고 사람이 가는구나.
아, 여기 맞네. 아, 제발요! 잠깐만요. 아! Restart. <gasps> 처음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다른 데 안 부딪히게 잘 배송을 해야 되네.
배달을 다니는 거요.
아, 여기 본지암 허브야? 가기만 하면 올 생각을 안 했는데 택배 갔네.
아, 여기! <laughs> 뭐야, 결국 또 그냥 가는 사람이잖아, 이거. 일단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만 좀 알아보고 가자. 여기로 갔어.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절로 가는 건가, 진짜로? 아, 너무 아니야. 이거 맵 이름이 옥천허브인가? 내 택배는 항상 거기 있거든? 여기서 저쪽으로 갈 때 이거를 여기다 박치기를 한단 말이야. 그거를 안 해야 돼. 그걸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요렇게 가야지. 요런 식으로 가야지. 흔들지 말고. 그렇지. 다 살았어. 다 살았어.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고. 어? 아, 야, 여기로 가서 여기로 점프하는 거야, 위로. 아, 되나 이게? 아니면 <gasps> 여기에 길이 있었네요. 여기에 길이 아니었네요. 아까 내가 온 데네요. 아! 죽어 그냥. 죽어. <laughs> 이 멍청한 택배 배달부야. 돌아갈래! 여기는 현재 옥천허브입니다. 길이 어딘지 아시는 분이 계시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길 중앙에 가로등 있음 밟아보셈.
아, 저 가로등을 밟고 점프해라? 와, 씨, 개천재네? 여기를 밟아라? 와, 이거였다. 여기서 다시 중력이 돌아오고. <gasps> 이거네. 잠깐만, 이 초록색은 뭘까? 뭘 먹었어. 뭐예요? 아, 체크포인트인가? 아, 체크포인트인가 보다. 와. 아! 아이씨.
오라버니가 바보인 거야.
아, 내 가방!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할 물품인데요.
<laughs> 아, 일로 가는 게 맞나, 근데?
4에서 2조쯤 되는 천천히
맞나 봐. 아, 국립중앙박물관 2조라고요? 아, 잠깐만. 이러면 여기로 가서? 아, 뭐 어쩌라고. 아, 오케이. 다시 체크포인트. 오케이. 여기부터다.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우당탕 쿵탕 사르르릉 퉁탕 꽉꽉와강 뚝딱 오른쪽 화살표 태초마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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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아, 폭탄. 빵빵.
빵, 빵, 빵. 이렇게 지금 중력, 오케이. 아! <laughs> 아씨. 아! 불안해 죽겠어, 이거. 택배 어디 닿을까봐. 2조짜린데. 아, 제발. 아! 편집, 편집. 아, 이거 세 번 못한 거 진짜 개오바다, 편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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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왜 그러냐고, 진짜. 아까워, 그랬잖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왜?
나 어제 이교원에 둥지 생기는.
왜 그러는 거야? 왜? 됐잖아. 왜? 여기가 그렇게 어려워? 됐잖아. 됐잖아. 아씨, 그냥, 아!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세이브 포인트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어? 야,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세이브 포인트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어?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세이브 포인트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어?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세이브 포인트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아, 내 말!
오리 있는 것 같아.
어? 야, 왜 다 떨구냐? 야, 왜 이런 식이야? 어, 야, 저 망치 어떡해. 아, 제발. 아, 살려줘.
크크크크크크크크.
아, 한 번 살려줘. 오, 나이스. 미친. 아! 아! 자, 가고요. 자, 망치 제대로 피했고요. 자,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죠? 위로 점프. 자, 아, 제발 짐. 아, 내 짐 이거 어떻게. 그대로 점프해서 올라가. 너무 좋았어. 오케이, 중력 떨어졌고요. 이건 뭐예요? 누가 사격하나? 뭘 밟으라는 거야, 그러면? 아이씨, 가운데 뚫려있는 게 아니죠! 이거 아무 상관없는 거야, 빨간 거는. 이거 터지는 것만 잘 피하면 돼. 지금. 아, 야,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자. 아, 왜 죽었는데? <laughs> 니코틴 중독으로 죽은 거야, 이 새끼야? 감기 걸린 거야, 뭐야?
진짜 궁금해서 질문하는데요. 준마씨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저 진짜 진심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저 일부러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너 애기 낳으면은 애기한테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 한 다음에 진짜 엄마가 씨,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 일부러 못 걷는 척 하는 거니? 어? 너 원래 걸을 줄 알지?
우리 형 좀 못해요 히읗.
근데 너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야! 이렇게 하세요. 나이스. 오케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여기서 점프 이렇게 점프 이렇게 점프 이렇게. 됐어. 야, 여기 뭐냐 이거. 개무서워. 누가 이렇게 세게 쳐 망치를? 어?
여기 더블이야, 조심해야 돼. 지금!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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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케이. 그래서 제발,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무슨 짐이길래 그래.
택배기사 힘드네. 지옥도 건너와야 하고.
아니, 이게 무슨 택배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어? 아! 자, 갈 수 있다. 아유, 그냥 스무스하게 깨주겠어. 아유, 내 대가리를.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돼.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좀 대기하고 저 타이밍 좀 보고 갈게요. 그건 바로 지금이에요.
아니 폭발봐. 이게 사람 사는 데가 맞나.
아, 됐는데. 어? 잠깐만요. <laughs> 아! 희망고문 개싫어. 됐다. 와, 씨. 왔다. 간다. 야, 미쳤나 이거? 어? 여기 사고 안 나는데요 지금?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나만 잘하면 돼. 아, 바로 지금이거든요. 아, 바로 지금이거든.
여기가 난이도가 좀 있긴 하네.
야, 사고 안 나냐? Come on! 으이야. 왠지 지금. 왠지 지금. 왠지 지금. 왠지 지금. 왠지 잘 될 것 같은 날이 있어, 그지? 아, 씨. 아니, 모루가 왜 이렇게 떨어지냐. 세이브 포인트 저기 있거든요? 여기서 타이밍 맞게 지금 딱 가서 앞으로 가서 멈춘 다음에 금방 가서 딱딱. 오케이. 한 번에 끝낼게요. 여러분 또 기다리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한 번에 끝내버리지 뭐. 아! <laughs> 다시 안 나와? 한 번 떨어지면 다시 안 나와? 개 같은 게임? 하지만 다 방법이 있지. 옥천 허브가 아니라 황천 허브라고요? 약간 황천길 분위기기는 해. 아씨, 내 짐 다 어디 갔냐. 아, 나 씨. 야, 의자가 제일 비싼 거라 그랬어. 의자가 이순신 장군님 지휘할 때 앉아가지고 쓰시던 거라서 나머지는 뭐 별거 없어요. 오케이, 세보이스 yes! 죽어! 어이, 오케이. 짐 회복. 아! 야, 짐은 세이브 포인트 안 되나봐. 새로 안 생기나봐. 개 싫어 그냥. 아! <laughs> 야, 이거, 아! 이거 그거야.
아우, 야, 이거 그거야. 어. 아우, 야, 이거 그거야. 어. 아우, 야, 이거 그거야. 아, 여기 떨어진 거 왜 안 떨어지냐? 이거 아, 야, 이거 그거야. 뭔지 알지? 이거 그거야.
짐이 회복이 안 돼. 다시 뒤로 돌아가.
이거 그거야. 될 때까지 하면 된다. 그 다음 뭐냐, 이거. 헐! 아, 뭐냐?
기사님 강아지 배달 완료로 뜨는데 집 앞에 없어요 유유.
그렇지. 개고수죠? 그렇지. 개고수죠? 그렇지. 개고수죠? 아, 이게 어떻게?
나 배고픈가 봐.
아, 거기가 그게 그렇게 되는 거였어?
저거 왜 초코 조각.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뭔데, 어디로 가야 돼? 뭔데, 어디로 가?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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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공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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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판. 응, 됐다. 아, 사실 선물은 나야. 사실 선물은 나라고. 어? 와, 그만해 이 새끼들아.
화이팅하자. 여보, 누워서.
<laughs> 아니, 어디야? 저기까지 가야 돼? 오케이, 한 번에 갈게. 어, oh shit! 의자 살려. 의자 살려. 의자 살리자. 아이씨, 혼자 가. <laughs> 이거 봐, 사람이 경쾌해지잖아. 사람이 경쾌해. 아까랑 너무 다르잖아. 사람이 경쾌하잖아. <laughs> 너무 경쾌하잖아. 지금. 아, 뭐가 지금이라는 거야. 그냥 지금 말하지라도 말든가 그냥.
소녀시대가 부릅니다. 힘내.
힘내라는 노래가 있어요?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힘을 낼게.
5분 동안 안 죽으면 5만 주.
5분 동안 안 죽으면요? 와, 잘 됐다. 나 지금 쉬마려웠는데.
이번 판 깨면 5만 주.
오케이, 이번만 깨면 5만원까지. 그래서 지금 하는 건 하고 가야지. 5만원 때문에 뭐 화장실 지금 갑자기 가고 뭐 그러면 좀 그러니까. 잠깐만, 불 터지고 쉬고 터지고 하나 둘 한 달 건너 건너. 아, 터지고 1.5. 나 판자.
비겁하게 아무 말 없이 싸러 갈래.
아니 지금 저 타이밍 좀 보고 있어. 내가 무슨 5만원 벌려고 지금 뭐 12시 5분까지 지금 3분 남았는데 그걸 기다려? 그거 기다렸다가 뭐 안 가고 뭐 여기 버텨서 어우 5만원 감사합니다. 그럼 뭐 내 인생이 뭐 나아져? 벌써 3분 되네. 2분밖에 안 남은 거야? 그럼 살짝 기다려볼 만 하긴 한데. 무슨 노래야? 아, 소녀시대 힘내? 좋네, 노래 좋네. 잠깐만, 플레이리스트에 저장 좀 해야 되겠다. 아, 저 뒤에 두 개의 타이밍이 다 맞아 떨어지는 그 순간을 기다려야 돼. 지금이야. 아, 왜 죽었는데? 아, 오바런. 아쉽게도 5초 남기고 실패. 이제 온다. 타이밍.
알겠어, 미안해. 형 하고 싶은 대로 해.
됐다. 자, 1, 2, 3, 4 하면 바로 가는 거야. 그럼 저게 펑 하고 내가 뛰면 또 펑 할 거니까 펑 하고 뛰고 펑 하고 뛰고. 망했다! 아이! 근데 괜찮아요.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아니, 이거 기다리기가 힘들다.
형 나 폰으로 불멍 때리는 거 처음 해봐.
아, 폰으로 불멍 나쁘지 않지. 지금 핸드폰 켜놓고 와인 한 잔에. 와인 어떻게 먹는지 알지? 눈으로 먹고 코로 먹고 입으로 먹고 에어링까지. 뭔지 알지? 자, 이제 펑 뛰었다, 펑 뛰었다, 펑 뛰었다. 오케이, 펑에 뛸 거야. 펑 뛰었다, 펑 뛰었다, 펑. 야!
우주하마 각성 물결표 170 안에 깨면 5만.
오케이, 바로 깨져. 오케이. 근데 여기가 문제인데, 아, 그러니까 불꽃이 튀기기 직전에 뛰어봐. 좀 뛰었어. 점프했어. 도망갔어. 오케이, 지금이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지금. 나이스! 나이스! 뭐 그냥 내가 바로 깬다 했지? 내가 했지? 내 눈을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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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멈추냐? 아, 멈추네. 이거는 지금 가야 돼. 그 다음에 아, 이거 불 넘어가는 거야? Oh my god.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여러분 지금부터 그냥 한 번에 깰게요. 그냥 죽지도 않고 그냥. 쫙! 쫙! 좋았어. 아, 좀 살필게. 뭐야, 도착인가봐 저기 가면. 아, 저거 타이밍 있네 또 저거. 오케이, 내 생각엔 지금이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샤워하고 오면 바로 게임 끝나 있지. 그냥 바로. 나 지금 폼 올라오는 거 안 보여 이제? 지금? 안 보인다고? 안경 벗었어? 저기 훅이 있네. 저 샤워하고 왔는데 괜찮아요. <laughs>
이번에 말 안하고 깨면 10만원.
엄마형 나노 컨트롤 가자.
아, 다 깼는데 진짜로. 앵콜 공연이다 이거 진짜로. 아, 그렇게 앵콜 앵콜 외치시면 제가 뭐 어떻게 그냥 바로 깨요. 또 끝내요 또. 아이. <laughs> 왜 화내는 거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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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하지 마라. 뒤지기 싫으면 가만히 있어라. 이번에 깰 거니까 뭔 앵콜이야 없어 이제. 아, 앵콜 신경 쓰여가지고 그냥. 아, 내가 또 어떻게 그냥 가.
싸이 흥법쇼도 앵콜을 이렇게 많이 안해. 개해자네 그냥.
시끄러봐 그냥.
형 예전엔 돈 걸리면 바로 깨더니 이젠 돈보다 팬서비스인 거야? 감동받았어.
아니 그 돈의 그 자릿수가 달라.
이번에 깨면 20만원.
20만원이요? 자릿수가 달라졌네? 20만원 후원 미리 감사드리고요.
안전자산 아니었쥬.
와, 이거 뭐야 여기. You are not welcome. 아니 왜요?
나도 이번 판 10만 축구크 돈미새 가자.
이번 판 10만 깨버렸죠? 뭐 어디로 가야 돼? QR코드 찍어야겠다. 야, QR코드 뭐냐 저거. 아이, 광고잖아. 다른 게임 광고를. 아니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로 가는 건가? 이렇게? 왜 이렇게 앉아있냐 근데 나 난리 부르스네 이거. 와씨, 도착. 와, 도착. 어? 아! 어? 아! 해가 특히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엔딩인가 이거? <laughs> fidget spinner인가 그건가?
기술 점수 1초만 점.
기술 점수 10점 만점! 아니 근데 여기 그래서 아직 끝이 난 게 아니라는 얘기야? 여기서 어떻게 가라는 얘기야? 아, 이렇게?
형 나 샤워하고 있는데 왜 공게이겠어.
아, 결국 집 다 갖다 버렸네 그냥. 아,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뭔데? 아! 어? 저기 가서 저기 멀리 망치 지나서 저기 돌 떨어지는 데 가서 그냥 의자 다 버려버려! 게임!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